그 아이를 생각하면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잘해주고 싶었고 힘들게 키웠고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왜 시간이 지날수록 미안한 마음만 더 커지는 걸까요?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던 어느 날, 한 어머니는 문득 오래전 기억 속에 멈춰있던 자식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땐 왜 그렇게 말했을까? 왜 그렇게 서두르고 몰아붙였을까? 세월은 흘러 자식은 이제 어른이 되었고 어머니도 어느덧 주름진 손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가슴 한켠에 남아있는 미안함은 조금도 옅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에게 해준 것보다 내가 상처 준 말과 행동이 더 또렷이 기억나네. 어릴 적 자식이 울며 말했던 그 말, 엄마는 왜 내 얘기는 안 들어줘? 왜 나한텐 늘 화만 내? 그 말을 들었을 때는 애가 철이 없어서 그렇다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말이 어린 마음에 꾹꾹 눌러 담은 작은 외침이었다는 거려. 그대여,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것은 잘못한 부모이기 때문이 아니다. 사랑이 깊기 때문에 후회도 깊어지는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회하는 마음은 지혜의 씨앗이다. 자비는 후회에서 피어나느니라. 우리는 자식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먹이고 입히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최선이라는 이름 아래 때때로 자식의 마음은 외면당하기도 했습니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엄마 아빠가 이 고생하는 거 몰라서 그래. 그 말 속에는 분명 사랑이 있었지만 자식은 그것을 부담으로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이제와 돌이켜보니 자식에게 해준 많은 것들보다 단 한 번 따뜻하게 안아주지 못한 날들이 더 아프게 기억납니다. 그대여, 지금 이 순간 자식을 떠올리며 미안한 마음이 든다며 그 마음은 이미 사랑의 또 다른 모습이니라. 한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잘못한 게 아니고 그저 그 아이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지 못했던 게 가장 미안합니다. 그 미안함은 후회로 끝나야 할 감정이 아닙니다. 그 미안함은 이제라도 손을 내밀 수 있는 용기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대여, 자식이 어른이 되었다고 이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지금 그대가 꺼내는 단 한 줄의 진심이 그 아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쌀 수 있다. 늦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 남은 그 말, 미안하다. 정말 사랑했단다. 그 말 한마디가 그대의 삶을, 자식의 마음을 다시 이어줄 수도 있습니다. 한 어머니는 자주 말하곤 했습니다. 내가 자식한테 못해준 게 너무 많아요. 그땐 먹고 살기 바빠서 사랑해준다는 말 한마디도 못했어요. 그녀는 평생 두 손으로 일하며 자식 셋을 키워냈습니다. 날마다 새벽같이 일어나 도시락을 싸고 빨래를 널고 그 누구보다 분주하게 움직였지요. 그런데 자식들은 가끔씩 말했습니다. 엄만 우리한테 따뜻하게 해준 적이 없어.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안 들었어. 그 말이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나는 사랑하지 않은 게 아니었는데, 나는 그냥 사랑할 시간이 없었던 것뿐인데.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행위만이 아니라 온전히 마음이 머무는 순간이다. 그녀는 이제서야 그 뜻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먹이고 입히고 학교에 보내는 것만으로는 마음을 전하기엔 부족했다는 것을요. 그녀는 자주 아이들을 재우던 밤을 떠올립니다. 늦게 들어온 날, 잠든 아이 이마에 조용히 손을 얹고 작게 말했습니다. 사랑해, 우리 아기. 엄마가 미안해. 하지만 그 말은 항상 아이가 잠든 뒤에만 했습니다. 그 사랑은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이 때론 전해지지 않는 벽이 되었다는 걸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대여, 미안한 마음은 과거에 갇힌 감정이 아니다. 지금이라도 꺼내면 진심은 늦게 도착해도 마음을 적신다. 그녀는 어느 날 자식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너한테 고운 말도 많이 못하고 늘 바쁜 얼굴만 보여줘서 미안하다. 그래도 너를 사랑하지 않은 날은 단 하루도 없었다. 그 편지는 짧았지만 그녀의 모든 세월이 담긴 진심이었습니다. 편지를 받은 자식은 조용히 아주 오랜만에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나도 미안했어요. 그렇게 키워주신 거 이제야 알 것 같아요. 그대여, 마음은 전할 수 있다. 그대가 늦었다고 여긴 그 타이밍조차 인연에는 딱 맞을 수 있다. 말하지 못한 미안함이 있다며 편지 한 장으로 시작하라. 그 한 줄의 참회가 그대와 자식 사이를 다시 잇는 다리가 될 수 있다. 자식은 부모의 완벽함을 원하지 않는다. 다만 그 마음이 진심이었다는 걸 언젠가는 느끼게 된다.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말수는 적고 표현은 더 서툰 사람이었지요. 그는 가족을 위해 묵묵히 일했고 무뚝뚝한 성격 탓에 자식들과도 깊은 대화를 나눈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자식 하나하나를 끔찍이도 아꼈습니다. 아이가 열이 나면 밤새 약을 지어오고 학교 발표회 땐 멀리서 몰래 구경만 하다 발길을 돌리곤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 아들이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아빠는 나한테 관심도 없었잖아요. 대체 뭘 기억하고 계시나요? 그 말이 가슴 깊이 박혀 한동안 잠도 제대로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 아이를 위해 평생을 바쳤다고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기억되지 않았다니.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표현되지 않은 사랑은 때때로 존재하지 않은 것과 같으니 사랑이 있다면 아낌없이 나누어라. 그 아버지는 몰랐습니다. 자신의 사랑이 자식에게는 침묵으로 보였고 거리감으로 느껴졌다는 사실을요. 그제야 그는 사랑이란 그저 뒷모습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말로, 손길로, 눈빛으로 전해야 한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대여, 사랑을 주었다고 믿기 전에 그 사랑이 전해졌는지 한 번쯤 물어보라. 그 물음이 오히려 더 큰 자비의 시작이 된다. 아버지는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릴 적 아들이 갖고 싶어 했던 낡은 만화책 한 권, 그리고 그 속에 조심스럽게 쪽지를 넣었습니다. 아빠는 내가 다 컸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아직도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말이 힘이 되는지 잘 몰랐단다. 그래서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며칠 뒤 아들은 짧은 문자 하나를 보냈습니다. 책 잘 받았어요. 아빠, 나도 고맙습니다. 그대여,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며 지금이 바로 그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순간이다. 후회는 행동이 없으면 마음속 무게만 된다. 하지만 작은 용기와 함께하며 그 후회는 사랑이 된다. 그 아버지는 지금도 아들과 많은 말을 나누진 않지만 매일 아침 안녕이라는 말로 서툰 다정함을 꺼내고 있습니다. 그대여, 사랑을 전하는데 늦은 때란 없다. 그대가 지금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이 든다면 그건 사랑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신호이니라. 한 어머니는 자주 이런 기도를 올리곤 했습니다. 부처님, 제 자식 앞날만 편안하게 해주십시오. 제가 부족했던 것, 이 아이에게 대물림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녀는 자신이 가난한 집에서 자라 제대로 교육도 받지 못했고 늘 열등감과 외로움 속에 삶을 견뎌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자식에게만큼은 자존감 높은 사람으로 자라길 바랐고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도록 하루하루 몰아붙이듯 가르치고 채찍질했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청년이 되었을 때 그녀는 예상치 못한 말을 듣게 됩니다. 엄마, 난 엄마가 원한 사람이 된 것 같은데 내가 원하는 사람은 못 된 것 같아. 그 말에 가슴이 털썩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그 아이를 위해 한 줄 알았는데 그 아이는 스스로를 잃어가고 있었구나. 그대여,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준 강요는 때때로 자식의 길을 막는 벽이 되기도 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에는 각자의 길이 있고 그 길은 누구도 대신 걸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자식의 길을 믿고 기다려라. 그녀는 그 말씀이 마음 깊이 와닿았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자식을 지켜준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그 아이의 삶을 통제하려 했던 건 아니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 그녀는 조용히 자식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듣기 시작했습니다. 대신 조언이나 판단 없이 그저 들어주는 연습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오랜만에 자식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동안 너를 너무 앞세우고 내 불안까지 너에게 넘긴 건 아닐까. 엄마는 내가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행복했으면 좋겠단다. 그 편지를 읽고 자식은 처음으로 어머니에게 자신의 꿈을 솔직히 말했습니다. 엄마, 나는 조금 늦어도 내 길을 가보고 싶어요. 괜찮죠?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는 엄마가 믿어줄게. 그대여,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은 이해도 희생도 아닌 신뢰이다. 자식은 기댈 어깨를 원하기보다 지켜봐주는 눈빛을 원한다. 그대가 지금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 마음 위에 이제는 너를 믿는다는 말을 얹어보라. 그 말은 자식에게 자유가 되고 그대에게는 놓음의 시작이 될 것이다. 우리 애가 자주 아팠어요. 그때마다 제가 너무 미안했어요. 아픈 아이 옆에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을 때 그저 손만 잡고 울었던 그 시간이 아직도 마음에서 떠나질 않아요. 이야기를 들려주던 한 어머니의 목소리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떨렸습니다. 그녀는 아이가 어릴 때부터 병원을 들락날락하며 살아야 했다고 했습니다. 늘 초조했고 늘 불안했습니다. 밤이면 아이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혹시나 이상이 생기진 않을까 눈을 감지도 못한 날들이 허다했습니다. 그때마다 그녀는 자신을 원망했다고 합니다. 내 탓인 것 같았어요. 내가 더 건강했더라면, 내가 더 여유 있는 사람이었더라면 이 아이가 덜 아프고 덜 힘들지 않았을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인연은 그대의 탓도 그대의 공도 아니니라. 그저 인연 따라 만나고 업 따라 흘러가는 것이다. 그 말을 듣고서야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을 조금씩 용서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아이가 아팠던 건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아이가 짊어진 삶의 과정이었던 거겠지. 그대여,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해주고 싶지만 때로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순간을 견뎌야 하는 존재다. 그 무력감은 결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이라는 것. 이제는 알아야 한다. 그녀는 아이의 병간호를 하며 조용한 절에 기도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건강을 빌고 자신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붙잡기 위해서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스님이 그녀에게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는 아이가 괜찮기를 바라기 전에 어머니 마음부터 따뜻해지시길 빌어야 합니다. 그 말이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내가 무너질수록 아이도 더 외로워질 거라는 것, 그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그녀는 이후 아픈 아이에게 이런 말을 건네기 시작했습니다. 미안해. 그리고 정말 고마워. 내가 이렇게 버텨줘서 엄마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대여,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 그대는 이미 가장 큰 사랑을 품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 미안함을 자책으로 품지 말고 따뜻한 말로 진심으로 전하라. 그 한마디가 그대 마음도 살리고 자식의 마음도 지켜줄 수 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붙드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에서 완성된다. 놓는다고 끊어지는 인연은 애초에 사랑이 아니었느니라. 그대의 마음이 미안함으로 무거워질수록 자식의 인생도 무거워질 수 있다. 그러니 이제는 내가 있어줘서 고맙다. 그 말을 자주 전하라. 그 진심이 그대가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보시이다. 어릴 땐 그렇게 예쁘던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저를 피하고 대화조차 꺼리게 됐어요. 그때부터 저는 뭘 그렇게 잘못했나 싶어 밤마다 혼자 울었습니다. 이야기를 들려주던 아버지의 눈빛은 무언가 오래된 죄책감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장으로서 늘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게 자연스러운 삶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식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지만 그건 당연한 일이라 여겼지요. 그런데 자식이 커갈수록 둘 사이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고 나중엔 눈을 피하고 핸드폰을 보며 대답조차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자식이 무심히 던진 말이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아빠는 내 인생에 관심도 없었잖아요. 지금 와서 왜 그래요? 그 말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그대여, 자식의 차가운 말 한마디에 무너지는 부모의 마음은 이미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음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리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인연은 탓하지 말고 지금의 마음으로 인연을 다시 피우라. 그 아버지는 그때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먼저 말 걸기, 문자 보내기, 밥은 먹었냐, 몸은 괜찮냐. 단조롭지만 따뜻한 안부들. 처음엔 무반응이었지만 언젠가부터 자식이 짧은 답장이라도 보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빠도 수고했어요. 그 한 줄에 그는 하루 종일 가슴이 먹먹했다고 말합니다. 그대여, 사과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진심은 작은 행동으로 매일매일 흘러들어가는 물줄기와 같으니라. 늦은 줄 알았던 그 마음이 자식의 마음에도 닿기 시작할 때 비로소 후회는 자비로 전환된다. 그는 매주 한 번 자식에게 직접 밥을 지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에 말하지 못했던 미안함과 알아달라는 말 대신 진심을 담았습니다. 어느 날 자식이 말했습니다. 아빠, 요즘 아빠가 좀 다르게 느껴져요. 그 순간 그의 마음엔 처음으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대여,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거든 지금이라도 무엇이든 시작하라. 말이 어렵다면 밥 한 끼에, 시간이 없다면 따뜻한 눈빛 하나라도. 그 작은 씨앗은 결국 자식의 마음에도 봄이 되어 피어나리니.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이 말을 잊지 말라. 나는 부족했지만 지금은 사랑을 배우고 있는 중이다. 그 마음 하나가 이미 수행이자 회복의 시작이다. 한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가장 미안한 건요, 아이의 말을 끝까지 들어준 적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아이의 표정은 이미 말하고 있었지만 그녀는 늘 바쁘다는 이유로 아이의 말에 끼어들었고 해답을 주려 했고 때로는 무시하듯 넘기기도 했습니다. 엄마, 내 말 좀 들어봐. 됐어. 나중에 말해. 그렇게 미뤄둔 말들이 어느 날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이와의 대화는 점점 짧아지고 급기야는 서로 방 안에서 침묵으로만 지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을 닫고 귀를 열어야 비로소 마음이 열린다. 말보다 듣는 것이 더 큰 자비이니라. 그녀는 어느 날 문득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깊은 주름 사이에 말 못할 후회 하나가 숨어 있는 걸 느꼈습니다. 나는 이 아이의 말을 들어주지 못한 어른이었다. 그날 이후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다그치지 않기, 가르치려 들지 않기, 먼저 이야기하지 않기, 대신 아이의 말이 끝날 때까지 고개를 끄덕이며 듣기. 그 처음 시도는 어색하고 불편했고 때로는 마음이 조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나 요즘 이런 생각이 들어. 그땐 이런 기분이었어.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 어머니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이 아이의 마음이 이렇게 깊고 섬세했구나. 나는 왜 그걸 몰랐을까? 그대여, 자식과의 관계는 먼저 말을 거는 것보다 먼저 들어주는 데서 시작된다. 말을 들어주는 건 시간이 아니라 마음이다. 그녀는 이후 하루에 단 십 분만이라도 아이의 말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잃었다고 생각했던 연결이 조용히 아주 부드럽게 다시 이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대여, 자식에게 미안하다면 그 마음을 말로 풀기보다 조용히 귀를 열어주라. 그 귀는 자식에게 이제는 괜찮다는 가장 강한 신호가 된다. 그리고 그대 스스로에게도 말하라. 이제라도 나는 너의 마음을 듣고 싶다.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자식이지만 가끔은 너무 낯설게 느껴져요. 이 말은 많은 부모들의 속마음이기도 합니다. 어릴 땐 모든 걸 알고 있다고 믿었던 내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내가 모르는 생각을 하고 내가 이해하지 못할 결정을 하고 멀리 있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부모의 마음속엔 섭섭함, 당혹스러움, 그리고 말 못할 미안함이 뒤섞여 찾아옵니다. 혹시 내가 그동안 이 아이의 마음을 제대로 보지 못했나? 내 기준대로만 사랑한 건 아니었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 따라 태어난 자식이라도 그 마음은 따로이고 그 길은 스스로 정하느니라. 부모는 다만 그 옆을 조용히 걸어줄 뿐이니라. 한 어머니는 아들이 뜻밖의 진로를 선택했을 때 처음엔 몹시 실망했다고 합니다. 왜 그런 길을 가려고 하니? 그걸 해서 밥은 먹고 살겠어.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두려웠던 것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세계로 이 아이가 가는 것 같아서. 하지만 아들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엄마, 나도 고민 많이 했어요. 엄마 뜻도 이해해요. 그치만 이건 제 인생이에요. 실패하더라도 제가 선택하고 싶어요. 그 말을 듣고 그녀는 오랫동안 잠 못 이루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내 불안을 이 아이에게 물려주고 있었구나. 그리고 어느 날 그녀는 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미안하다. 엄마가 널 몰라봐서 미안하고 내 선택을 믿지 못해서 더 미안하다. 이제는 내 길을 응원할게. 그 편지를 받은 날 아들은 짧게 말했습니다. 엄마, 그 말 해줘서 고마워요. 정말 필요했어요. 그대여, 자식이 낯설게 느껴지는 것은 그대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자라났기 때문이니라. 그 낯설음 속에는 자식의 성장이 담겨 있고 부모의 놓음이 시작되어야 할 지점에 있다. 사랑은 같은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길을 이해해 주는 것이다. 그대여, 지금이라도 자식의 길을 조용히 응원해보라. 그 말 한마디, 나는 너를 믿는다는 고백이 자식에게는 세상 그 무엇보다 든든한 힘이 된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대 안의 미안함까지 조금씩 녹여줄 것이다. 그 아이가 날 용서했을까요? 어느 날 법당 한켠에서 홀로 기도하던 한 아버지가 조용히 내뱉은 말입니다. 그는 평생 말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일터에서 묵묵히 버텼고 힘든 내색 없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것이 자식 사랑의 전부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자식은 그의 침묵을 오해했습니다. 아빠는 왜 내게 관심이 없을까? 왜 한 번도 다정하게 대해주지 않았을까? 오해는 시간이 지날수록 서운함이 되었고 서운함은 점점 말조차 섞기 어려운 벽이 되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식이 집을 떠났습니다. 연락은 점점 줄었고 그 빈자리는 말 한마디 못 해본 지난날의 기억들로 더 깊이 채워졌습니다. 그때부터 아버지의 마음속엔 단 하나의 문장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그때 조금만 더 다정했더라면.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용서는 상대에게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참회로 이루어지느니라. 그대가 진심으로 뉘우친다면 이미 용서는 시작된 것이다. 아버지는 자식에게 어떻게 사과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내가 지금 와서 무슨 말을 해야 할까? 그 아이가 날 원망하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자식의 사진첩을 정리하다 어릴 적 함께 찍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작은 손을 꼭 잡고 있던 그 사진에서 자식은 세상 가장 환한 웃음을 짓고 있었지요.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아이는 나를 단 한 번도 완전히 미워한 적 없었겠구나. 그 마음 하나가 그를 움직였습니다. 그는 자식에게 짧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아빠가 잘 몰랐어. 너한테 어떻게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이었어.
그래도 그때나 지금이나 아빠는 널 참 많이 아끼고 있다. 미안하다. 며칠 후 자식에게서 한 줄의 문자가 왔습니다. 아빠, 나도 많이 미안했어요. 우리 천천히 다시 얘기해요. 그 문자 하나에 그는 오랫동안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대여, 자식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다면 크고 근사한 말이 필요하지 않다. 그대 마음속 진심, 그 미안함이 깊고 따뜻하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자식은 그대를 향해 마음을 열고 있을지 모른다. 사랑은 완벽해야 하는 것이 아니다. 때로는 서툴렀던 고백이 가장 깊은 용서의 시작이 되기도 한다. 그대여, 늦었다 생각하지 말라. 자식은 부모가 한 걸음 다가올 때 두 걸음 다가오는 존재이니라. 봄이 오는 길목, 햇살이 부드럽게 드리운 마당 한가운데 한 어머니가 작은 의자에 앉아 그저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곁에 앉은 딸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엄마, 무슨 생각해요? 그녀는 잠시 침묵하더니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냥 미안했다는 말. 그땐 왜 그렇게 어려웠을까? 딸은 말없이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 거칠고 따뜻한 손. 엄마가 미안했단 말. 나도 알아요. 나도 그동안 엄마한테 고마웠어요. 그 말에 어머니의 눈가엔 천천히 눈물이 맺혔습니다. 말로 다 못한 미안함, 표현하지 못한 사랑, 참느라, 버티느라, 놓치고 살아온 마음, 그 모든 것이 그 한순간 딸의 손 위에 조용히 흘러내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은 머물렀다가도 끝내 전해진다. 그대가 놓지 않은 마음은 결국 인연 따라 닿게 되느니라. 부모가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을 품는 건 자책 때문이 아니라 끝까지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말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자식의 마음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대여, 지금이라도 자식에게 진심을 꺼내보라. 잘못했다는 말보다 널 사랑한다는 말, 그땐 서툴렀다는 고백보다 지금은 너를 믿는다는 다짐. 그것이 자식에게 가장 필요한 말일지도 모릅니다. 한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이젠 내가 뭔가를 해줘야 한다는 조급함보다 그저 내 아이가 평안하기를 조용히 바라는 게 진짜 부모 마음이더라고요. 자식은 언제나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랍니다. 그리고 부모가 먼저 자신을 용서할 줄 아는 모습을 보여줄 때 그 용서와 사랑은 자식에게도 흘러가게 됩니다. 그대여, 후회는 지나간 일이지만 사랑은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밥상 위에 놓인 따뜻한 반찬 한 가지, 그 속에 담긴 마음이 그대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깊은 사과이자 가장 큰 사랑이니라. 이제는 말해보세요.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내가 내 자식으로 와줘서 정말 다행이다.